Vulture 찍고 command했는데? 태양아 이거?
자원 지금 300 돌파, command 먼저 올리는 쪽은 이영호.
Command 차이 보소.
그리고 그 뒤를
이거 원래
라는 건데 여긴 two fac 갈렸죠.
자, factory와 starport.
SCV 쉬면서 투서플 전에 starport가 올라가야 돼.
여기서 싸움이 지금 시작됩니다.
3서플 starport가 어딨어 임마.
마린 두기 보내면서 barracks 압박하고 있고요.
아, 근데 이영웅이 맞춤 build 때렸어.
결과적으로 갉아먹는 성공했고요. vulture 3기.
이영웅이 two fac armory 했어.
순수하게 vulture 싸움만 하는 게 아니라 armory도 올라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졌어 이거. build 싸움 완전 졌어 지금.
네.
상대가 분명히 팔짱 움직이면서
아, 위험하다 태양아, 너 위험하다고.
One fac 시작이 one fac에 starport를 올렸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위험해.
네, 지금이 조심해야 될 때예요.
끝났다.
자, 들어왔으면 여기 먼저
모자라요.
예.
자, 하나, 자, 점사.
5대4.
marine이 support를 해줄 간에 wraith를 받고 네,
자, 에이스까지 동원하고 있어요. 하나 지금 끊어내고요. 자, 그럼 여기는 병력 wraith.
근데 아까부터 영웅이가 왜 vulture를 점사를 안 하지?
wraith를 조금 일찍 받습니다. 그래서 armory가 있어서
아니 marine을?
예, two fac인데 밀려요.
아, 이거 태양이 졌다.
아, 이게 wraith가 떠나도
아, 이거 two fac에.
아, 이게 싸움이 너무 불리한 싸움이야 이거 자체가.
앞마당 SCV 그냥 다 빼고 탱크로 막아야 되고 골리앗을 찍을 수 있는 상태란 말이죠.
네. 자, 탱크 하나가 지금 여기서 버티고는 있습니다만 일꾼이 당하고 있어요.
근데 vulture 잡혀주면?
SCV만 잡아도 균형은
네, 3kill.
아, 안 잡혀졌다.
무너뜨리.
벌써 4팩 짓긴 했는데 그래도 운영해봐.
여기서의 압박 이어지고 있고, 자, 골리앗이 나오면서 wraith 쫓아내고는 있어요.
못 이기는 사이즈는 아니네 이게 또.
또
3기,
받아먹을만해.
어차피 원팩이니까 탱크 점사에서 잡아먹자 이 생각인데.
골리앗 점사해야지. 받아먹을만 하죠 이거. 받아먹었죠? 받아먹었죠. 이미 받아먹었죠?
자, 뒤로 지금 일꾼까지 동원하고 있어요.
서플 하나 추가한
그리고
오, 하나
겁니다.
wraith로 털어봐.
네.
들어오다 하나 걸렸고, 그러면
됐는데?
네.
wraith로 견제.
좋아진다?
팩토리 먼저 늘리려고 지금 siege mode를 좀 늦게 누르는 거.
아니 지금 골리앗이 계속 뛰는데 이영호?
자, 이거는 이제 골리앗이 나와서 반응을 해줘야 돼요.
올골리앗 러시아 하려고 하는데요 이 친구. 뭔가요 이 친구?
또 잡고 빠집니다.
한 번 더.
아, 반응을 빨리 해야 되는데.
들어가는데 이번에 탱크.
아, 사탱크 나오잖아.
점사.
네, 점사로 하나, 탱크 하나 위에서 언덕 위에 하나 있어요.
아, 이거 받아먹을만 했는데 이거.
자, 여기서도 하나, 또 점사. 일곱개 동원하고 있습니다. 탱크 터져요.
네.
잘 비워봐
네.
자, 탱크만 잡아먹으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비워봐 비워봐 비워봐. 괜찮아, 받아먹으면 돼. 받아먹으면 돼.
탱크, 오, 하나.
이거 겨우게 막을 수 있어. 받아먹으면 돼.
여기서.
아, 근데 vulture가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예.
자, 끌어내고 있고 wraith 기다리고 있어요.
아, 이거 후속을 못 막는데?
이게 아까는 4탱이었지만 지금은 2탱이라서.
아, 근데 이거, 아니 이거 진짜 공성할 수도 있어요. 그거 잘했다.
네, 길 막아버리죠.
이거 공성할 수도 있다니까.
siege mode가 안 됐다는 사실을 계속 알고 있는 상황이다
이거 짤막이야.
네.
보니까
예.
막을만해.
아직도 안 돌아가요.
이거 그리고 서플 터뜨리고 지금 이 정도 골리앗이면은요, 탱크가 와서 퉁퉁포로 뭔가 밀어내기에도
아, 이렇게 막으면 안 되고. 좀 잘 봐. SCV 나와야지, SCV 나와야지, SCV
네.
애매합니다.
나와야지, SCV 나와야지.
여기서 신경전 계속 이어지죠.
서플 줘도 돼 지금.
예, 대놓고 그냥 골리앗이 때리고 있잖아요.
이걸로 털으면 되잖아.
예.
자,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여기
와, 공격을 쉬지 않네요.
야, 컨 너무 좋은데 지금?
자, 이영호 선수님 몰아칩니다.
고쳐야지.
예, 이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고쳐야 된다고.
300까지.
어?
밀어내면은 vulture 둘이 들어간 게 이득을 볼 텐데.
아, 이거.
하나하나 뒤로 가면서 터져요.
후발
자, 밀리나요?
아,
공격의 공속 때문에 siege mode 안 돼서는 힘들어요.
네. 자, 언덕 위쪽에 탱크 하나가 밀리고
네.
아, 이거 근데 잘
예, 일꾼으로
있어요.
막으면 막을 수 있었는데.
커버하는 것도 상대가 골리앗이라면
네.
지금도 막을만해.
쉽지가 않습니다.
막아봐.
자, 하나하나 지금 잡아내면서 여기서 자, 위에서 일꾼을 통해서 비비면서 자, 끌어내고는 있습니다만.
아, 막아봐. mode up 되면 되잖아. speed up을 했는데 mode up을 안 해. 막아, 막아, 막으면 해.
와, 상대 vulture 두 개.
지금도.
또 자꾸 공격 들어오는 상황에서 못 눌렀어요.
4탱크는 무조건 막았거든 이거.
네.
네.
이제 눌렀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 공백기가 좀 있거든요. 빨간불 들어와서요.
네.
자, 뒤로 들어오면서 이 싸움을 지금 계속 열고 있는 상황이고 일꾼까지 좀 동원하는 싸움인데요.
막았어, 막았어. 짤막이야. 원래 골리앗 쓰레기야 탱크한테.
자, 이번에는 지금 나온 병력 가지고는 몰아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인구수가 막혀가지고 vulture 또 돌려야 돼.
계속
mine 매설되고
Vulture 또 돌려.
줄다리기 있고 mine으로
끝났어요.
Vulture 돌려봐. Vulture 돌려봐.
더 못 들어오게 지금은 상황은 준비를 하고 있죠.
좋다. 게임 진짜. 나는 무슨 게임 잡으려면 난 너 게임 잡는다.
여기는 mine 매설됐고 뒤쪽 터널 버티고 있습니다. 골리앗 위쪽으로.
됐을 것이라는 생각을 할 거거든요.
아, 근데 스캔이 있네. 아, 이게 크다.
스캔 사용하고 그냥 mine
끝까지 달고.
아, 스캔이 졸라 크다.
해체하고 상대의 수비 라인을 그냥 골리앗으로 돌파하려고 하네요.
아, 진짜 이영호 타이트하게 잘하네
네, 탱크 지금 3개에
네.
게임.
줄다리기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Dropship 출발했거든. 일단 dropship 써봐.
웬만해서는 더 골리앗을 유지하지 않거든요, 이 시간까지.
어쩔 수 없어. 왜 이렇게 siege mode를 안 해? 왜 mine up을
하나
근데 스캔
했어?
더.
근데
쓰면서 들어와요. 스캔 쓰면서.
어우!
와, 이거는 예측 불가죠.
골리앗인데. 아, 진짜 태양.
스캔 쓰면서
네, 들어가서 이거 지금
아, 막을만해.
들어오죠.
잡히나요? 지금 이영호.
막으면 좋아. Dropship 떨어졌어 마당에.
자, 밀어냅니까?
막으면 좋아.
여기서 추가로
막으면 좋아져.
앞마당
지금 골리앗 오고 있어요.
아, 게임 막으면 좋아져.
일꾼이 반항을 못합니다. 골리앗 숫자가 너무
막으면 좋아져.
네, 이번에 골리앗
막을만해. 막을만해.
많아서.
막을만해.
위에서 vulture, 여기 vulture네.
막아봐.
Drop 여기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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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테란전 only 골리앗.
아, 씨.
only 골리앗. 자, 들어가서 입구 열어버립니까?
아, 근데 siege mode를 안 하네.
탱크 3개 mine 매설까지.
아,
스캔 쓰면서.
자, 골리앗 위에 탱크 탱크 하나 더, 탱크 하나 더.
막을만해. 지금 앞마당 SCV 다 털었어.
와, 스캔 쓰면서 들어올 줄은 생각도
앞마당 SCV 다 털었다고.
네, 자,
못했어요, 진짜.
막으면 괜찮아진다고 이거 여러분들.
밀고 좀 들어간 상황인데 근데 위에 탱크 3개가 버텨내면 vulture가
아니야, 게임 좋아졌어.
뒤에.
게임 좋아진다니까 진짜
좀 drop 들어갔거든요.
네.
이거 막으면.
자, 여기 막아내고.
다 털고 있잖아 마당.
그리고 앞마당에 들어왔어요.
네, 여기네, 여기네.
여기
SCV 다 털었다니까 이거
위로 들어가면서.
소초사 막으면서.
지금.
자, 두 개 그래도 골리앗 나와 있어요.
네.
아, 다 안 털었네. 너가 가야
야, only 골리앗.
골리앗 drop 계속합니다.
돼. 가야 된다.
예, 뭐 경기가 이상해.
가야 된다.
자, 그 위치까지 파악하고요.
네. 일단은 밀려요, 지금.
나와야지, 그치? 나가봐.
자, 이번에는 전태양 선수가 지금 밀고 들어갑니까?
왜 4탱크만 있어?
Dropship 아래쪽에 dropship.
6탱크 있는데?
이거 siege mode인데요. Mine.
네.
뭐해?
근데 이거 개체수가 좀 부족해요.
Dropship 그냥 밀어요.
아니, 마당에 탱크 더 있는데?
그냥 미는데요?
예, 급한 거였거든요, 이건.
요 dropship.
네.
이게 dropship을 집어넣으려고 약간 싸움을 건 건데.
아니, 마당에 탱크가 저렇게 많은데 뭐해 태양아 진짜. 그럼 셋이 먹어야지.
자,
이게 원래 따라가줘야 되는데.
네.
선수를 서로 지금은 잘해놓은 상황이긴 한데,
그러면서 뭐가 포인트냐면 starport가 있어서 공이업이 빠른 게 포인트가 돼야 돼 게임은. 태양이는.
drop?
자, mine 제거해주고.
아, 너무
예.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vulture 지금 붙었어요.
많네 일병력이.
네, vulture가 붙어서 이제동 뚫렸고, 그러면은 전태양도 전진해야죠.
자, 여기는 반대쪽은 전태양을.
전태양도 전진해야죠.
자, 들어가서 입구 잡나요? 여기 세 기가.
아, 이렇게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입구 잡고 triple 날리면은 위치는 전태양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자, 탱크 좀 밀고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두 군데 때려.
Siege
와!
동원해봐.
mode 위에 탱크.
동원해봐. 이거 막으면 좋아져. 너 쪼여져 있잖아.
자, 붙었어요. 입구 붙었어요.
예, 일꾼 붙었고, 자, 전태양의
막을만해, 막을만해, 막을만해. 이거 막을만해. 막았다, 막았다.
입구 붙었어요.
공격도.
예.
아니, 그리고 태양이는 어떻게 했어야 되냐면 자기 마당 여기 마당 때려지잖아.
근데 전태양의 공격이 조금은 약하게 들어가는 듯한 느낌입니다.
요걸 했어야지. 탱크가 너무 많이
네.
자, 입구까지 동원하면서 여기 세
잡혔잖아 지금 태양이가.
좀 괜찮은 싸움을 할 수 있어요.
공이업 됐다. 그치? 태양이 똑똑하다.
지금이에요.
병력 모아서 지금 들어갑니까?
공이업 돼.
여기 뚫기.
지금 이득 보면 돼.
그래서 아래쪽으로 지금은 예, 들어가는 건데, 네.
대기 4기. 이거 두 개는 siege mode가 안 됐어요? 자, siege mode.
저 위쪽에 있는 병력들이 쏟아져 내려오죠.
그치?
예, siege mode의 화력이 달라지죠.
공이업이 그냥 개사기거든? 지금부터?
공이업이 되면.
야, 여기서 이득 많이 볼 수 있다
네.
들어가서 밀어붙일 수 있는 그 기회 전태양 선수 만들어냅니까?
태양아. 더 볼 수 있어, 더 볼 수 있어, 더 볼 수 있어. 이득 더 봤다.
네. 끌면서 아까 wraith를 찍고 있었단 말이에요.
아, 근데 영웅이가 좀 맞고만 있질 않네 게임이.
이게 부대 단위가 되면 아직까지 숫자는 많지 않습니다만 부대 단위가 되면 골리앗이 웬만한
영웅이 잘하네. 졌다 이거. 골리앗 없어가지고.
2업이 맞춰졌어요.
자, 둘 다 공이업이에요.
예,
둘 다
아, 인구수
위치가
공이업.
차이 많이 안 나는데 왜 이렇게
바뀌었어요.
네.
병력이 많냐 영웅이?
바로 들어갑니다. 이 타이밍까지 cloaking까지.
cloaking까지. 아, 이게 너무 곤란하죠.
태양이 병력이 다 어디 있는 거야?
야, 이영호 선생님 밀어내면서 wraith 통해서 시야를 잡아주고 있어요.
네. 이거 완전히 일방적으로 두들겨 맞는 싸움을 하게 되는 거예요, wraith 때문에.
스캔이 없나봐. 태양이 3스캔이거든 게임이. 본진 command 들어가지고.
네, 지금 손해가 좀 누적되고 인구
예.
아, 졌다 이거.
차이가 좀 메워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자, 막아내야 되는 전태양 선수 버텨내야 됩니다.
이 라인, 이 언덕 잡히면 이 맵이 너무 힘들어.
자, hatchery 병력 보내면서 좋은 위치를 잡아내기 위한 싸움인데요.
근데 이거 아, 봐봐. 셋이로 뭐가 오잖아.
아, 이 vulture 경로가 너무 좋은데요.
자원줄 지켜야 되는데요.
자, 마인 깔아놓고 지금 들어갑니다.
상대의 병력이 멀리 전진을 했다라는 사실을 아니까 크게 돌아왔어요, 지금.
아, 큰일났다 씨. 이거 크다 방금. 아, 이 vulture. 아니 왜 이렇게 근데 태양이 빈 곳을 놔두고
네, 자, 여기서 차이가 좀 발생하고 있어요.
네, 전진된 병력이 있는 거는 좋은데 저 전진된 병력을 하고 맞상대를 안 해주면은
판 쪽을 배제하면서 해 임마 자꾸.
네.
저 전진된 병력은 그냥 고립된 병력이고 죽은 병력이 되는 겁니다.
아, 라인이 계속 뭔가 비어있어. 탱크 조금씩은 놔두면서 하지.
11시로 더 전진을 하거나 아니면은 더 센터 방향 쪽으로 조금 내려와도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레이스 또 모으네.
전태양의 전진된 병력이.
네.
아, 영웅이 여기도 먹었네 씨.
의해서 좀 흔들리면 꽤 골치 아플 거고.
그렇죠,
예.
11시에 이어서 6시까지 가져가고.
이렇게.
와, 이영호!
아, 이게 거의 부대 단위라 골리앗이 완벽하게 커버를 이 넓은 공간에서 하기는 어렵거든요.
네.
예, 다시 한번 저만큼의 레이스를 뽑았다는 생각 지금 추호도 못했을 겁니다.
다양한 무기 꺼내들어요.
네. 그리고 dropship은 계속 적응이 되기 때문에.
아, 이게 너무 아프다.
탱크 라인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게 힘들다 결국에 태양이.
네.
여기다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이 병력 걷어내고 있고.
아쉽네. 잘했는데.
레이스가 백업 가면 또 빠르잖아요. dropship도
네.
아, 견제는 솔직히 근데 좋은데
잡고 탱크도 잡고.
그래서 11시 방향 쪽으로 빼고 있어요.
좀 아쉽네.
네.
예, 3시 쪽 타격이 너무 컸기 때문에 병력 차는 계속 벌어지고 있고 특히 6시 지역을 이런 시기에 가져왔다라는 것은 최고의 판단이 될 겁니다.
견제는 괜찮긴 한데 영웅이가 근데 계속 중요한 걸 좀 더 단단하다 영웅이가. 근데 이게 게임이 보면
네.
네. 이 병력들이 사실 전투를 할 게 아니면 조금 센터 쪽으로 내려오는 게 낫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 좀 힘 빠지겠는데 태양이 지금 이제 잘했는데 조금 힘 많이 빠졌는데 게임이.
자꾸 레이스의 타겟이 좀 되는 이런 모습도 좀 보이고요.
네.
좀 겉보기에는 여기저기 펼쳐져 있긴 합니다만 지금 지상군의 양이 이렇게 많은데다가 레이스까지 있거든요.
지금 인구수 격차는 많이 벌어졌어요.
예.
40 차이가 나버렸습니다.
네.
자원줄 하나 폭발시키면서 레이스가 좀 많아서 예, 제공권을 잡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레이스 공습이네요, 이쪽은.
다 센터에 좀 나가 있어요.
아, 이제 힘들다.
일꾼까지 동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 자원줄 무너지게 되면 차이는 더 벌어집니다.
네.
졌다.
여기다 vulture 두 개 보내면서 견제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6시가 있어서 안 돼. 여기 견제는 좋은데.
네, 이 지역은 포기했고
자, command 공격 받고 있어요.
영웅이는 왜 이렇게 방송을 많이 안 켜는 것 같지?
command는 못 살리죠?
한시 쪽 두 개의 확장이 100% 활성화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뭔가 내가 잘 안 보는 건가?
이거 좀 아파요.
네.
또 한시 지역도 지킨다는 보장이 없는 게 레이스가 올라가면 그만이거든요. 터렛부터 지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비방 ladder를 많이 하는 것 같아.
command 완성되면.
게임량이 많은 것 같아. 그래서 얘 스타일의 게임을 난 잘 모르겠어.
여기서 지금 vulture 하나 견제를 한다고 하더라도 문제는 자원줄과 주요 건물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중장전 아니면 볼 기회가 없어 얘 게임을.
주변부를 포위당해서 상대의 저 공격을 지금 당장 막을 수 없다면은 11시 지역을 밀거나 해야 되거든요.
영웅이는 한 번씩 매프 그래도 꼈을걸? 한 번씩 낄만해.
자, defensive
defensive로
영웅이는 한 내가 볼 때 한 지금
전진.
여기서 소수 병력을 끌어내고 있습니다.
현재 한 네다섯 번째 테란 되는 것 같아.
이거
네 번째? 네 번째 테란 정도.
이영호!